최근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탄소 복합 소재가 개발돼 항공기, 자동차, 철도 차량의 내구성과 연료 절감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제품의 고강도화가 진행되면서 티타늄 소재 등의 난삭재를 가공하기 위한 절삭 공구의 기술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절삭 공구는 가공물보다 경도가 높고 내마모성이 우수해야 하며 기계적 충격에 견딜 수 있는 인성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초경합금, 세라믹 등의 모재에 비산화물계 세라믹 물질을 코팅하여 절삭 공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공 속도가 높고 이로 인해 고온, 고압이 발생하는 조건에서 절삭 가공하는 경우 비산화물계 코팅층이 산소와 반응하여 산화되거나 열전달로 인해 공구의 인선의 소성 변형이 발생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세종대학교 최택집 교수 연구팀은 절삭 공구의 산화층을 증착시킴으로써 절삭 공구의 내산화성을 향상시켜 절삭 공구의 수명을 증가시킬 수 있는 방법을 발명했습니다. 절삭 공구의 모재에 질화층과 산화층을 코팅합니다. 모재 위에 산화층을 증착시킴으로써 절삭 공구의 내산화성을 향상시켜 절삭 공구의 수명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연구팀은 실험을 통해 본 발명의 절삭 공구의 성능을 분석했습니다. 고속회전과 습식 절삭을 통해 절삭 성능을 평가한 결과 산화층을 코팅한 제품의 경우 질화층만 코팅한 비교군보다 절삭 성능이 향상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마모량 변화를 측정하는 실험에서도 산화층을 형성한 실험군에서 내마모성이 우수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본 기술을 활용하면 질화층 상의 산화층을 형성함으로써 절삭 공구의 내산화성을 향상시켜 절삭 공구의 수명을 향상시키고 절삭 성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종래의 절삭 공구는 수명이 짧아 공구 교체가 빈번히 발생하는 문제가 있었지만 본 발명은 절삭 공구의 수명을 연장시켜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으며 친환경 코팅 기술을 사용하여 환경 오염 문제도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사업화가 가능한 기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